이공이삼 고이 삼월 화학 원 모의고사 구 번 문제입니다. 선생님 교재는 최근모의 final 십구 번 문제입니다. 그림은 원자 X와 Y를 모형으로 나타낸 것이다. 자, 원자입니다. 이온 아니고요. 그 다음에 동글동글동글은 각각 양성자, 중성자, 전자 중 하나이다. 자, 일단 둘 다 원자입니다. 그러면 전자의 숫자랑 누가 같아야죠? 양성자가 같아야죠. 전자의 숫자랑 양성자 같아야죠. 전자 두 개 있네요. 그럼 여기 양성자겠네. 그죠? 색칠하는 게 두 개 있네. 그죠? 그럼 여기 중성자겠네요. 됐죠? 그럼 끝. 됐죠? X는요, 양성자 한 개, 중성자 한 개. 그죠? 양성자 한 개니까 원자번호 일 번이고요. 중성자 하나 있으니까 질량수는 이 돼서 중수소 원자. 됐죠? Y는요, 양성자 두 개 있네요. 헬륨, 헬륨. 됐죠? 괜찮죠? 자, 그 다음에, 그 다음에 중성자 한 개 있네요. 그럼 질량수는 삼. 됐죠? 헬륨 삼짜리 원자. 됐죠? 질량수 삼인 헬륨 원자. 될까요? 끝났습니다. 자, 색칠한 거. 요거, 요거, 요거 뭐 중성자. 맞고요. 질량은 저기 질량수 있죠? 이하고 삼이죠? Y가 크죠? Y가 큽니다. 그죠? 맞는 말. 원자 번호 X는 일 번 양성자수. 그죠? 헬륨은 Y는 이 번. 그죠? Y가 크네요. 그죠? 맞는 말. 다 맞네요. 정답은 기역, 니은, 디귿. 전형적인 문제죠. 그죠? 되겠죠? 일 강도 되고요. 삼 강도 됩니다. 그죠? 어, 수소 헬륨 얘기니까 일 강도 돼요. 이공이삼 고이 삼월 화학원 모의고사 구 번 문제. 선생님 교재, final 교재 십구 번 문제의 정답은 기역, 니은, 디귿이 모두 다 맞습니다.